천팔백구십구 년 칠월 이십일일 이십 세기 문학사를 바꿀 한 아기가 미국 시카고에서 태어났습니다. 의사 아버지와 음악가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어니스트 헤밍웨이. 평범한 중산층 가정의 소년이었어요. 아버지의 영향으로 낚시와 사냥을 즐기며 자연을 사랑하는 소년으로 자랐어요. 이 경험들이 훗날 작품의 바탕이 되죠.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신문 기자가 됐어요. 대학 대신 현실을 선택한 십팔 세 청년이었죠. 제일 차 대전이 터지자 적십자 구급차 운전병으로 자원 입대, 이탈리아 전선에서 포탄에 맞아 크게 다쳤어요. 천구백이십 년대 파리로 건너가 피츠제럴드, 거트루드 스타인 같은 문학거장들과 어울리며 길 잃은 세대가 되었죠. 태양은 다시 떠오른다, 무기여 잘 있거라로 세계적 작가가 됐어요. 간결하고 강렬한 문체로 유명해졌죠. 그리고 천구백오십이 년 팔십사 일간 고기를 잡지 못한 늙은 어부 산티아고의 이야기를 썼어요. 바로 노인과 바다예요. 혼자 바다에 나간 산티아고 할아버지. 마침내 거대한 청새치를 만나 삼 일 밤낮으로 사투를 벌여요. 물고기를 잡았지만 상어떼가 다 뜯어먹어버렸어요. 하지만 산티아고는 말했죠. 사람은 파괴될지언정 패배하지 않는다. 이 작품으로 천구백오십사 년 노벨문학상을 받았어요. 인간의 불굴의 의지를 그린 불멸의 걸작이었거든요. 헤밍웨이가 남긴 메시지는 지금도 살아있어요. 어떤 시련이 와도 결코 굴복하지 말라는 희망의 목소리로요.